중개업의 진짜 어려운 부분은 무엇이냐? 라고 묻는다면 물건이 없고 손님이 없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그 부분부터 먼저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자격증을 따시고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일단 오픈해보자는 생각하기 전에 이런 것들은 꼭 준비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사전 준비사항 무엇이 있으면 좋을까요?
일단은 고전 많이들 하시죠.
정말 많이 하시죠.
특히 그 고득점자일수록 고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자신감이 되게 뿜뿜 <laughs> 뿜뿜 생각해.
<laughs> 그러니까 도대체 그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걸까?
공인중개사 점수.
<laughs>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 점수하고 부동산 중개업의 실무하고 그 개연성부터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공인중개사의 합격 점수와 중개실무 안에서의 매출하고는 상관관계가 없다. 이렇게들 많이들 이야기하시죠. 다시 얘기하면 합격한 것으로 그만이지 점수를 많이 받았다고 해서 중개업으로 돈을 더 잘 벌고 점수를 간당간당하게 받아서 합격했다고 해서 돈을 더 못 벌고 하는 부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운영을 잘하고 못하고의 개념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공인중개사 시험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공인중개사 시험을 열심히 공부하셨던 분들은 고객들이 질문을 할 때 아무래도 본인이 정확하게 내용을 알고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설명하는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특히 부동산 중개업의 질문 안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건 바로 주택임대차보호법과 상가임대차보호법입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 고객들에게 답을 알려주는 부분들도 크게 달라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면서 배웠던 내용이 중개실무에 전혀 이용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막상 또 실무적으로 들어가시려면 걱정하시는 거는 계약서 작성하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중개 하자가 발생했을 때 처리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중개업의 진짜 어려운 부분은 무엇이냐 라고 묻는다면 물건이 없고 손님이 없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 그 부분부터 먼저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은 본인이 살고 있는 집에 매매계약서, 월세계약서, 전세계약서를 한 번이라도 제대로 써보신다면 그러면 큰 어려움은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간단한 기본적인 노력조차 하지 않고 막연한 두려움 가지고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점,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실제 공인중개사 실무를 운영하실 때 중요한 거는 물건과 손님을 어떻게 확보하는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자기만의 노하우라고 생각하시고 외부에 공유를 잘 안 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그렇잖아요. 그런 거 알려주면 내 경쟁자가 늘어날 수도 있는데 내 경쟁자가 늘어나는 일에 내가 적극적으로 동참할 이유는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도 여러 가지 부동산 중개업에 대한 이야기들은 나오지만 실질적인 깊이 있는 노하우들은 안 나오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대부분 그냥 본인의 간단한 경험 정도를 나누는 수준에서 멈추는 일들이 많은데, 부동산 중개업을 오래 하시고 또 잘 하시는 분일수록 본인만의 이런 확고한 노하우들을 갖고 있다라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물건을 확보하는 방법, 그리고 고객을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할 텐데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죠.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을 읽어보면 관련된 부분에 대한 설명이 많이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 본다고 해서 정말 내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을까요? 유튜브에 나와 있는 짤막짤막한 영상들을 가지고 과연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그 부분을 현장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마치 공인중개사 자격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기본서 읽어보면 되는데 그걸 학원까지 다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배움의 깊이에 대한 차이, 그리고 배움의 시간에 대한 차이, 그리고 시행착오에 대한 부분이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그런 차원에서 볼 때 부동산 중개 실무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따로 배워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여져요. 중개 실무에서 포인트를 줘야 되는 부분은 바로 물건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 그리고 고객을 어떻게 확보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중개 실무 학원을 선택하는 기준도 분명하셔야 될 텐데요. 일단 첫 번째는 성공한 공인중개사가 직접 가르치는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실제 현장에 경험 있는 공인중개사가 가르치는가 하는 부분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또 하나는 배출한 수강생들이 성공한 사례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증명이 가능한 곳, 이런 곳에 가서 배우셔야지 자격증 합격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네, 실무 배우는 거잖아요. 누군가가 노하우를 잘 알려주지 않는 거를 억지로 배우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이런 관점에서 교육을 찾아 나서야 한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조금 낯간지럽지만 네오비 비즈 아카데미에서 진행하고 있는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그 과정을 선택하셨을 때 어떠한 후회도 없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바로 실무에 얼마나 가까워져 있는 강의냐, 얼마나 많은 깊이 있는 디테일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성공한 사례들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교육을 제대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교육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부동산 매물 광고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이 부동산 매물 광고를 하고 있는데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자꾸 다른 사람의 광고에 비해서 밀리고 있는 느낌이 든다고, 어떻게 하면 잘 노출돼서 사람들한테 잘 눈에 띄게 할 수 있는지.
그렇죠. 상위 노출 굉장히 중요하죠.